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신영입니다. 오늘은 다운 증후군의 운동과 인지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의 염색체는 마흔여섯 개, 스물세 쌍입니다. 다운 증후군은 두 개이어야 할 이십일 번 염색체의 삼염색체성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스물세 쌍의 염색체 중에서 모두 다 삼염색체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만 다운 증후군과 더불어서 십삼 번 염색체와 십팔 번 염색체의 삼염색체성을 가졌을 경우에는 생존해서 출생할 수 있고 나머지 염색체의 삼염색체성을 가진 태아는 유산됩니다. 하나가 부족한 단일 염색체성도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단일 염색체성을 가진 태아는 유산됩니다. 단지 여자 아동에서는 X염색체가 두 개인데 X염색체가 하나가 있는 터너 증후군은 생존해서 출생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오 번 염색체의 일부만 결손되어 있는 묘성 증후군의 경우가 유산되지 않고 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염색체성을 갖는 질환에는 다운 증후군과 더불어서 십삼 번 염색체의 삼염색체성 파타우 증후군, 십팔 번 염색체의 삼염색체를 갖는 에드워드 증후군이 있습니다. 단일 염색체를 갖는 대부분의 태아는 유산되고 단지 X염색체가 하나만 존재하는 터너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운 증후군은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세 개인 것입니다. 다운 증후군의 약 구십오 퍼센트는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세 개인 삼염색체성의 다운 증후군입니다. 이 경우에는 대부분의 여분의 이십일 번 염색체가 어머니에게서 받은 것인데 어머니의 난자 발생 과정에서 감수분열 일 기에서 염색체가 분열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다운 증후군이고 아주 일부에서 정자 형성 과정에서는 이 단계의 감수분열 과정에서 염색체의 비분열로 다운 증후군이 발생합니다. 또한 약 사에서 오 퍼센트가 전이형 다운 증후군입니다. 이것은 이십일 번 염색체의 수는 한 쌍 두 개이지만 양적으로는 여분의 이십일 번 염색체가 다른 염색체에 전이되어 있는 것입니다. 전이형 다운 증후군의 약 사십 퍼센트는 부모가 균형 전이를 갖고 있어서 부모 자체는 증상은 없으나 정자나 난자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이와 같은 전이를 갖고 있는 염색체를 받아서 발생하는 것이고 전이형 다운 증후군의 약 육십 퍼센트는 난자와 정자의 수정 과정에서 전이를 갖고 있는 이상 염색체가 만들어져서 전이형 다운 증후군이 발생합니다. 나머지 일 퍼센트가 모자이크형 다운 증후군입니다. 이 형태는 수정은 정상적으로 되었는데 수정된 세포가 분열하는 과정에서 이십일 번 염색체의 분열이 일어나지 않아서 일부 세포 라인이 다운 증후군을 갖고 나머지 세포 라인은 다운증후군을 갖고 있지 않는 모자이크형 다운증후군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다운증후군은 정상적인 세포 라인이 있기 때문에 증상이 경미해서 출생 당시에 진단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발달 지연이 있거나 언어 지연, 지적장애가 있는 경우에 이후에 진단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다운증후군은 이십일 번 염색체의 삼염색체성으로 발생합니다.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십일 번 염색체의 분리 이상으로 발생하고 여분의 이십일 번 염색체의 대부분은 어머니에게서 받은 것입니다. 따라서 어머니의 나이가 많아질수록 다운증후군이 훨씬 많이 생기게 됩니다. 약 사 퍼센트 정도가 전위형 다운증후군이고 일 퍼센트가 모자이크형 다운증후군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염색체는 사람의 염색체 중에서 가장 작은 염색체이고 따라서 가장 적은 수의 유전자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 번 염색체가 하나가 더 많다고 하더라도 유산되지 않고 생존해서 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번 염색체에는 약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정도의 유전자가 있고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 말고도 유전자의 발현을 조정하는 non-coding 알엔에이 유전자도 상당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운증후군은 이와 같이 유전자가 하나가 더 있어서 그 유전자가 만드는 단백질의 양도 더 많아질 것이고 이러한 non-coding 알엔에이 유전자에 의한 조절 기능도 이상이 발생해서 다운증후군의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합니다. 이십일 번 염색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염색체의 말단에 존재하는 Down syndrome critical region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위에 다운증후군의 증상을 유발하는 중요한 유전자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다운증후군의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습니다. 선천성 심장질환, 폐동맥 고혈압, 그리고 감염이 많이 걸릴 수가 있고 청각의 이상, 그리고 백혈병이나 빈혈 등의 혈액질환도 더 많이 발생합니다. 수면장애, 갑상선 기능 이상, 연하장애, 신경발달성 질환도 더 많이 생기고 조기 치매가 많이 생깁니다. 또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 밀가루에 포함되어 있는 글루텐에 대한 자가면역 질환인 셀리악병, 그리고 위장관계의 기형 등의 많은 증상들이 다운증후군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다운증후군 아동에서 나타나는 근긴장도 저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운증후군 아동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아기가 출생했을 때 근육의 힘이 매우 없는 근긴장 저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가 전체적으로 힘이 없기 때문에 운동 발달도 지연이 되고 빠는 힘도 약해서 영양과 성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연하 장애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운증후군 아동에서 근긴장 저하도가 발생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콜라겐 아시죠? 콜라겐은 사람에서 가장 풍부한 단백질로서 우리 몸의 단백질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우리 몸에는 약 서른 가지의 여러 가지 형태의 콜라겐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콜라겐 식스가 있는데 콜라겐 식스는 주로 골격근에 분포하는 단백질입니다. 그런데 콜라겐 식스의 여러 가지 유전자 중에서 중요한 유전자 두 가지가 이십일 번 염색체에 존재합니다. 따라서 다운증후군 아동에서는 이 유전자가 세 개가 존재함으로써 콜라겐 식스 단백질의 양에도 이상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다운증후군 아동들은 콜라겐 식스 알파 원과 알파 투의 단백질의 양도 이상이 생기고 근긴장도 저하를 유발하는 하나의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콜라겐 식스 단백질의 이상은 선천성 심장질환이나 거대 결장의 발생 등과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운증후군의 대부분의 아동에서는 지적장애가 발생합니다. 지적장애는 아이큐가 칠십 미만이면서 적응 기술에 현저한 장애를 갖는 경우를 말합니다. 다운증후군 아동에서 지적장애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유전자가 다운증후군에서 지적장애 발생에 관여합니다. 특히 중요한 유전자 중에 하나가 디와이알케이 원 에이라는 유전자입니다. 이 유전자는 인산화 효소이고 이 인산화 효소는 세포의 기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효소입니다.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있으면 지적장애가 발생하는 것이 보고되어 있고 다운증후군은 이 유전자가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있고 이 경우에도 역시 신경의 발달이나 뇌 발달에 이상을 초래합니다. 지적장애의 하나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염색체에는 다운증후군 세포 접착 분자 유전자가 존재합니다. 이 유전자의 기능은 신경세포의 발달 과정에서 신경세포가 서로 겹치지 않게 발달하도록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신경세포끼리 서로 겹쳐서 신경세포의 발달에 영향을 주게 되고 이러한 유전자의 기능 이상은 다운증후군에서 발견되는 지적장애의 하나의 기전이 되겠습니다. 다운증후군 세포 접착 분자가 존재하면 신경세포가 서로 겹치지 않고 self avoidance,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발달하게 됩니다. 다운증후군 세포 접착 분자는 신경세포의 발달 과정에서 서로 겹쳐지지 않도록 self avoidance를 마련하는 기능을 하는 중요한 유전자이고 다운증후군에서 이 유전자의 기능 이상으로 지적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십일 번 염색체에는 아밀로이드 전구 단백이라는 유전자가 존재합니다. 이 단백질은 뇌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고 이 단백질은 여러 가지 형태로 분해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되겠습니다. 아밀로이드 전구 단백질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아밀로이드 베타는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에서 발견이 됩니다. 따라서 다운증후군에서는 아밀로이드 전구 단백질의 양이 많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조기 치매가 발생합니다. 아밀로이드 전구 단백질과 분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아밀로이드 베타는 여러 가지 형태의 뇌의 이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운증후군 아동들은 출생 당시에 지적장애를 갖고 출생하고 또한 성인이 돼서 삼십 세 초에 이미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발견되는 소견이 뇌에서 발견이 되고 그 이후에 알츠하이머 증상이 일찍 나타납니다. 조기 치매가 나타납니다. 오늘은 다운증후군의 근긴장도 저하, 지적장애, 그리고 조기 치매의 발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